아, 여러분, 세상은 특히 유신론자와 무신론자로 아마 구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 그대로 신적인 존재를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이 무신론자들은 어떻습니까? 무신론자들은 정말 무신론자답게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입으로 자신 있게 아, 신이란 존재는 없어. 사람이 만들어낸 거야. 오늘 사람은 원숭이로부터 진화되어서 사람이 된 거야. 신적이란 존재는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다. 이와 같이 자신 있게 주장하고 마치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말하더란 것입니다. 여러분, 무신론자들은 없다고 하는 것에 관해서 이렇게 자신 있게 그 삶 속에서 그 무신론의 그 모습을 드러내며 살아가고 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우리가 말로만 이야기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정말 무신론자들은 정말 신적인 존재가 없다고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하고 살아간 것처럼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하나님이 존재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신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야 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믿는 바를 그대로 행함으로 살아있는 신앙이 되게 하는 것, 바로 이것이 참된 믿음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신앙의 관점에서 본다고 한다면 다시 우리 신앙은 두 부류의 사람으로 구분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여서 광야를 지날 때 광야는 어떤 곳이었습니까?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먹을 것도 마실 것도 그 어떤 것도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어떻게 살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는 곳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그 뜨겁고 그 추운 광야를 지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광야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하루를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곳이 바로 광야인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인생은 광야와 같은 길을 가고 있는 우리 인생은 내 힘으로 절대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린 늘 하루하루를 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은혜가 없인 절대로 우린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은혜, 우리가 늘 은혜란 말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까? 근데 은혜라고 한 말이 과연 어떤 의미냐는 것입니다. 사전적인 의미를 보니까 은혜라고 한 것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베푸신 사랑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 인간에게, 우리 인생에게 은혜를 베푸실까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인간이 스스로 힘으로는 절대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 우리를 정말 우리 스스로가 살아갈 수 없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은혜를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꿔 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모든 인생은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 그러한 은혜를 주실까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하셨는데요. 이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한 것은 하나님의 일반 은총 가운데 속해 있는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다 하늘에서 다 똑같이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지 않습니까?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똑같이 다, 다 공기를 다 숨을 쉬지 않습니까? 다 햇빛을 다 쬐지 않습니까? 이와 같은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외에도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주시냐? 말씀을 보니까 먼저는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사람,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사람, 우리가 대표적으로 잘 아는 인물이 누가 있습니까? 아브라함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과 롯이 더 이상 같이 머물 수가 없게 되었을 때 이제 서로가 나누어지지 않습니까? 그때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네가 원하는, 네가 보기에 좋은 곳을 가라라고 선택의 기회를 줍니다. 그때 여러분, 롯이 선택한 곳이 어디였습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 땅은, 그 땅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대단히 비옥하고 살기가 좋은 곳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이건, 이거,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롯은 보기에 아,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롯은 바로 소돔과 고모라를 향했던 것입니다. 그곳에 가면 땅도 많고 정말 윤택하고 모든 목축도 잘 될 것으로, 큰 부자가 될 것으로 기대했지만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가 결코 성공하지 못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 어땠습니까? 조카가 어디를 선택하든지 나는 상관없다. 네가 좌우 나 우할게. 네가 어디를 택하든지 나는 그 반대를 택할 것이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이 이야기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어디를 가든지 상관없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나는 어느 곳이든지 살 수 있어. 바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아브라함은 선택했던 것입니다. 롯과 같이 계산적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스스로 부족하다고 여기고 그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같은 은혜를 사모함은 온전한 하나님을 향한 순종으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라도 순종할 때 바로 그 순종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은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노아를 보게 되면 참 그 노아 당시에 세상 사람들 관점으로 봤을 때 노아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정신 나간 사람이지 않습니까? 정말 미친 사람처럼 어리석은 처럼 보이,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멀쩡한 날에 홍수가 난다고 방주를 그 짓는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도 아마 손가락질하면서 야, 이 좋은 날 뭐하는 짓이지? 참 이렇게 먹고 마시고 즐겨야지. 아, 참 노아 저 사람 참 어리석은 사람이다. 참 불쌍한 사람이다. 모두가 그를 향하여서 다 손가락질을 했을 것입니다. 노아는 세상 사람들이 다 세상에 취했을 때 그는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을 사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온 세상이 홍수의 심판을 당할 때에도 노아와 그의 가족은 구원을 얻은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그 그의 온 가족이 구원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거지 나사로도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정말 비참한 삶이지 않습니까? 얼마나 비참하면 병들어서 그 몸에 고름이 있는 것을 개들이 그 상처를 핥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비참합니까? 하지만 나사로에게는 다른 사람이 없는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부자는 지옥에서 고통을 당한, 당한 가운데서도 오늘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는 영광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아무리 부귀 영화를 누린다 한들 그 영혼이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된다고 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지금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 뭐 걱정 없어, 아 괜찮아, 절대로 그런 일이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막상 그것이 자신에게 현실로 닥치게 되었을 때 그때는 이미 늦어버리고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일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 고통이 잠깐이 아니라 영원토록 그 심판의 고통을 받는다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부족하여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복음성가에도 주를 사랑하는가라는 여러분 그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것이 그 무엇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로지 주님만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느냐 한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오로지 주님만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 바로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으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바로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되었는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오늘 이 고넬료가 하는 사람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우리 한번 본문의 일 절의 말씀을 먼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여러분, 고넬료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당시 이달리아, 여러분 이 이달리아라고 한 것은요, 당시에 로마를 뜻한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로마 사람은 유대인의 입장에 봤을 때 이방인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방인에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를 받게 되었는가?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가 하나님 향해서 어떤 마음을 품고 있었는지 그 이유에 관해서 이 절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고넬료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 한번 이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경건하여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 고넬료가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에 관해서 크게 세 가지로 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넬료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 첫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경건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경건하여서 온 지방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하다고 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김에 대해서 열성이 있고 진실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넬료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바로 이와 같은 경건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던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어떻다고 했습니까? 그 말씀을 보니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 이 말은 어떤 뜻입니까? 선한 일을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이 고넬료가 한 사람은 이방인의 신분에 불구하고 유대인을 향하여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정복자 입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으로 그 억압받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그는 늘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유대인들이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을 많이 돌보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을 구제했다는 것입니다. 가난하고 어렵고 병든 자들을 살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지위에서 쉽지 않은 그런 이름에도 불구하고 바로 고넬료는 이와 같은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향하여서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크게 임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 우리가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선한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가? 그 이유는 우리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선하신 하나님을 닮고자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선한 삶을 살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와 같은 은혜를 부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원한다고 한다면 선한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거짓된 마음으로 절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마음을 품고 다른 사람을 우리가 돕고 다른 사람을 대하고 사랑을 베푸는 그런 삶이 되어질 때 바로 그러한 삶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고넬료는 어떤 사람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까? 마지막 보니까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라고 말씀합니다. 고넬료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기도하는 사람이었는 것을 이후의 말씀에도 보게 되는데요. 이 고넬료가 얼마나 열심히 얼마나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는지 사 절에 우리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아멘. 야, 여러분, 이 고넬료가 어떤 사람이었다고 했습니까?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했는데요. 그 기도가 어떻게 됐다고요? 마침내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기도가 상달된다. 여러분, 이것을 보게 되면 우리가 기도하는데도 그 기도가 상달되어지지 못하고 땅에 떨어지는 그냥 의미 없는 그런 기도가 있는가 하면, 우리의 기도가 온전히 하나님께 들어지는 것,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상달되어지는 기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과도 같이 아, 기도라고 한 것이 무조건 다 똑같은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상달되어진 기도가 있고, 아, 그렇지 못한 기도가 있다라고 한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고넬료는 어땠습니까? 그 기도가, 고넬료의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어지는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넬료를 향하여서 천사가 뭐라고 합니까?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더 주목해 볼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고넬료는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중단 없는, 중단 없는 기도를 이어갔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잘 알 수 있는 것이요, 오늘 그가 언제 이와 같은 놀라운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되었는가? 이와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이후에 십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면 고넬료가 어떤 기도를 하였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우리 한번 사도행전 십 장 삼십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여러분에서 말씀하고 있는 제구시는 언제를 이야기한가 하면 우리 시간으로 하면요, 오후 세 시에 해당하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냐? 하루에 세 번씩, 하루에 세 번씩 열심히 하나님 앞에 정해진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고넬료의 기도가 그냥 어쩌다 한 번 한 기도가 아니라, 그냥 마음대로 한 기도가 아니라 정해진 시간에 참으로 그가 규칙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열심으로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고넬료에게 임하게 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참 어려운 시기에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참 이 새로운 성전이 이 땅에 된 것은 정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참 여러분, 기존에 세워진 교회들도 참 없어지고 또 닫는 그런 시대에 참 우리 함께, 함께하는 교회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참 새 성전을 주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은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의 교회가 세워지겠요? 정말 수많은 수많은 그 기도가 쌓이고 쌓여서 마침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 임하게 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의 그 교회들을 보게 되면 그냥 세워진 교회는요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모든 교회들마다 사실은 이와 같은 그 기도 위에 모든 교회들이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도 다 교회를 위해서 합심하고 또 위해서 또 계속해서 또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겠지만, 저도 개인적으로도 올해 일월부터 우리 입당 전까지 계속해서 교회에서 철야하면서 계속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말 제가 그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서 많은 또 그 응답을 또 시간 시간 속에서 또 경험하게 하셨는데요. 참 되돌아보면 아, 정말 하나님께서 하셨다. 어, 정말 우리가 어떻게 이와 같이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은 공간에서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하면 예배할 수 있을까? 정말 그 생각하면 정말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아닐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는 이와 같은 많은 기도들이 참으로 쌓이고 쌓여서 마침내 하나님께 상달되었기 때문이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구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놀라운 그런 역사를 베푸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를 얻고자 한다면 마땅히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고넬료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고, 베드로를 청하라고 하는 환상을 그에게 보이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청하해서 이제 베드로가 그 명을 받아서 고넬료의 집에 이르게 되었을 때 이미 고넬료는 어떻게 했을까요? 혼자만 그냥 있다가 오 누구세요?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이미 이 고넬료는 은혜 받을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 은혜 받는 사람들 보게 되면, 은혜를 받는 사람들 보게 되면 다 은혜를 받을 만한 그런 분들이 결국은 다 은혜를 받더라는 것입니다. 고넬료도 어떻습니까? 고넬료도 베드로가 이미 그 집에 이르게 되었을 때 그 친척들과 가까운 사람들 다 불러 모아다가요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혜 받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가 가까이 이르게 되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한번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 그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아멘. 여러분, 고넬료 보십시오. 그가 얼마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인가 하면요, 그 은혜를 얻기 위해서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까지 다 모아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모함, 이와 같은 간절함, 이와 같은 열심이 바로 고넬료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은혜 얻기를 구하십니까? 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내 안에 여러분 유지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정말 우리가 더 간절히 사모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넬료는 이와 같은 은혜 받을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새 성전에서 정말 우리가 그냥 아 그냥 우리가 새롭게 새 성전에서 예배 드리게 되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정말 우린 이 새 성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은혜 주심을 더욱더 바라며 그 은혜를 받을 준비가 되어져야 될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더욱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고넬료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 한번 다시 삼십삼 절, 우리 십 장 삼십삼 절의 말씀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고넬료는요, 그 말씀을 얻기 위해서, 그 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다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한자리에 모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을 수 있던 비결은 무엇 때문이었겠습니까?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믿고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같은 그 사모함과 열정을 가지고 그 은혜를 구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사람에게, 바로 그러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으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만 다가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사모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것으로만 우린 만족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구하고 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거하는 그런 삶을 늘 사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정하고 우리가 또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매 시간마다 예배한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그 예비하신 은혜를 얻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원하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참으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열심으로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한 분도 계시지 않지 않습니까? 누구나 다 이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정작 우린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도 못하고 오늘 그 은혜를 누리지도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가 알고서도 알고서도 결국은 사모하지도 아니하고 구하지도 아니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더 좋습니까? 세상에 번쩍번쩍하고 멋진 집이 더 좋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더 좋습니까? 아니면 세상에 멋진 차를 타고 다니는 것이 더 좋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더 좋습니까? 아니면 세상에 더 많은 그런 재물이 더 좋습니까? 결국 우리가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은혜를 우린 구하지도 사모하지도 않고 우리의 마음은 다른 곳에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를 만족해 줄 것 같고 그것이 나에게 기쁨을 줄 것처럼 생각하지만 결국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것은 결국 우리에게 더욱더 메마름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이 기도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도록, 그 하나님의 은혜가 중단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그 참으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러면서 제자를 향하여서도 그들이 참으로 잠들고 졸고 있을 때에도 주님께서 하신 말씀 무엇입니까? 아, 네가 얼마나 피곤하냐? 그래, 그래 좀 자라. 그렇게 하시 아니하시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시 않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중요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에 있어서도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것은 결코 합리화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시험도 결코 이겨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서 반드시 우리가 고쳐야 할 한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젠 더 이상 우리가 어떤 것도 결코 핑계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전 이래서, 아, 전 저래서, 그래서 지금은 기도할 수 없고 지금은 예배 힘쓸 수 없다. 여러분, 우린 결코 하나님 앞에 그 어떤 것도 우리는 핑계 삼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더욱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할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것을 더욱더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더욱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참으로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이 은혜를 얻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은혜를 누리며 우리가 살게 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것 같이 오늘 원하긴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제 더욱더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내 마음속에 조그마한 것도 결코 여러분 용납하지 아니하고 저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음을 매 순간마다 고백하면서 오늘 여러분 고닐의 가정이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